2023년 마지막 날이고요. 마지막 주일입니다. 마지막은 끝이 아니라 또 새로운 시작을 이제 맞이하는 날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오늘보다는 더 나은 내일을 꿈꾸며 살아가고 있죠. 오늘은 좀 힘들고 어려워도 내일은 새롭게 다른 날이 나에게 찾아올 거라고 기대합니다. 이런 소망이 없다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사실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늘 힘들고 어려운데 또 내일도 힘들고 어렵고 다음 날도 또 힘들고 어렵고 그렇게 희망이 보이지 않으면 사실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겠죠. 그런데 우리는 내일을 꿈꿀 수 있는 사람들임을 믿습니다. 네. 오늘 힘들어도 새로 시작할 수 있는 내일, 그 내일을 누가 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새로운 일을 행하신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2023년은 이제 마무리가 되어져야 되고요. 새로운 한 해 2024년을 우리가 맞이해야 됩니다. 그 새로운 한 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새로운 한 해는 우리에게 더 많은 소망과 더 많은 기쁨과 더 많은 은혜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꿈꾸며 살아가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의 육신의 마지막이 마지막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끝이라는 게 없는 사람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어요. 끝이 없는 인생이잖아요. 끝이 없는 인생. 영원이라는 삶을 약속받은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하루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고 해도 내일을 꿈꾸는 것을 포기하면 안 되는 것이죠. 네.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장된 내일이 있기 때문에 내일을 기대하며 꿈꾸시기 바랍니다. 2024년 새로운 시작을 우리가 꿈꾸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 사람들이 항상 얘기해요. 다사다난했던 한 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의 삶은 어떤가요? 다사다난하셨나요? 뭐 아무 일도 없이 그냥 지나가는 한 해는 없어요. 항상 뭐 기쁜 일이든지 조금 힘들고 어려운 일이든지 우리 가운데 계속 다가오는데 그런 어떤 우여곡절의 그런 시간들을 다 견뎌내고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해결되지 않은 어떤 문제로 인해서 지금도 아프고 힘든 우리 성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새로운 꿈, 새로운 시작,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한 해를 꿈꾸며 함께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보면 요한계시록을 쓴 사람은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은 내일을 꿈꾸는 사람이었어요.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22장, 21장, 22장에 보면 사도 요한이 새 예루살렘을 환상 중에 보게 되어져요. 새로운 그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냐면 21장 4절에 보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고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라고 말씀하시고, 10절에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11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 같더라. 이것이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새 예루살렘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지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이고 그곳을 바라보면서 요한은 새로운 꿈을 꾸게 되어져요. 새로운 삶을 기대하게 되어져요. 소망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와보면 요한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요한은 밧모섬이라는 곳에 있는 거예요. 소아시아의 밀레도에서 약 60km 떨어진 그 섬이었고요. 요한이 AD 95년, 요한이 그때 나이가 한 90세는 좀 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도들 중에 가장 오래 살았던 사도가 요한인데, 요한이 그 마지막 생애 마지막에 이 밧모섬에 가서 지금 유배를 당하고 있는 거예요. 도미티안 황제 시절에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 때문에 유배를 가게 되어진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유배당한 그 밧모섬에서 살고 있는 그 현실을 바라보면 이 요한에게 있어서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그 유배당한 그 현실 속에서 너무도 억울하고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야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사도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세요? 새 예루살렘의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현실을 넘어서 꿈을 꾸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세상을 바라보면서, 아, 그래, 내가 지금 유배를 당해서 이곳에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그곳은, 내가 다시 살아갈 그곳은 이곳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그곳이라는 사실을 요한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현실만 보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제정신으로 살아갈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볼 수 있어요? 요한처럼 새 예루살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꿈을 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요한이 본 새 예루살렘이 이제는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내일이길 원합니다. 지금 밧모섬이 우리의 삶의 현실일지라도 우리가 다시 바라보고 우리가 나아갈 그곳, 그곳은 새 예루살렘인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내일은 어디일까? 오늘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면서 아까도 읽어드렸는데 새 예루살렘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이렇게 21장에 쭉 얘기해주고 있어요. 9절부터 쭉 읽어보면 새 예루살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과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몰라요. 여러분, 그냥 거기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이고요. 가쪽 보석으로 막 깔려 있는 곳이고 생명수의 강이 길 가운데 흘러가고 있고 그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이렇게 열매를 맺고 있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곳, 하나님께 영광이 드려지는 곳, 예. 하나님의 빛이 얼마나 강한지 더 이상 밤이 없어요. 날마다 환한 그 하나님의 영광의 그 광채 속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새 예루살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새 예루살렘을 우리가 소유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예. 거기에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인데 그 사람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쓰여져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그곳에서 왕노릇하게 되어집니다. 왕노릇한다는 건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왕이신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함께 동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의 새 예루살렘에 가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함께 동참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새 예루살렘이 우리가 소망하는 천국의 모습이죠. 그곳에서 요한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요한이 만난 예수님, 그 예수님을 오늘 이렇게 고백해요. 13절에 보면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시작과 마침이라. 그 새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 시작과 마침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곳에서 만난 예수님, 요한에게 있어 요한과 우리의 소망은요, 우리의 내일은 바로 예수님이신 거죠. 왜요? 예수님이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잖아요. 처음과 끝이 되신단 말이에요. 시작과 마침이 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작이, 우리의 인생의 시작이 누구와 함께 했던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의 삶은 어둠이었어요. 빛된 삶의 시작은 언제서부터 시작되어져요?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하루의 시간을 보며 비슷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 인생이 이제는 똑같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이제 이 세상에서 얻을 상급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늘의 상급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가 행한 대로 내가 갚아줄 것이다. 내가 줄 상이 거기에 있다라고 말씀해요. 어디에 있어요? 하늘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행위를 보시고 우리에게 상을 준비해 놓으시고 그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기다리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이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예수님과 함께 삶을 시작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이 시작이라면 우리의 마침은 누구여야 돼요? 우리의 마침도 예수님이어야 되는 거죠. 왜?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 시작과 마침이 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시작이면서 우리의 마지막이 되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까지 함께해 주신 예수님은 내일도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거죠. 모레도 함께해 주시는 거죠. 우리의 영원한 그 생명, 그 생명이 있는 그동안 우리에게와 함께해 주시는 그 예수님이십니다. 왜? 예수님은 마침까지 되어지시니까. 우리의 육체 인생을 살아가는 마지막까지, 천국의 삶까지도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시작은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예수님과 함께 하길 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가길 원해요. 요한계시록 2장에 3장가 보면 소아시아 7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어지는데 처음 나오는 교회가 에베소 교회예요. 에베소 교회. 근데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책망한 거거든요. 2장 4절에 보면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렇게 책망하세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가 맨 처음에는 어떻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였어요. 모든 그 교회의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그 삶이 헌신되어져 드렸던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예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열정을 쏟아부었는지 몰라요. 2년 동안 두란노 서원에서 가르치면서 에베소 교회를 세우거든요. 그런데 그 교회가 어떻게 되어졌냐면 나중에는 그 사랑이 식어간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식어가는 거예요. 이제 그 삶 가운데 자기의 욕심이 들어오게 되어지고 야망이 들어오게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서 이제는 자기가 원하는 길을 걸어가는 그런 교회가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라고 이렇게 책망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빛 가운데로 나온 인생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빛 가운데로 나왔어요. 이제는 어둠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어둠이 아니에요.
세상에 있지만 더 이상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에 속한 천국 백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 백성이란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늘을 품고 살아가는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허덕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소망하고 꿈꾸는 곳은 천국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에요. 이 세상의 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살아갈 인생, 세상의 피조물인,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마지막까지 예수님과 함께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세요. 꼭 붙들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손을 누가 놓냐면 우리가 놓는 거예요. 우리가 놔버려요, 그냥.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 그리고 처음과 마지막, 시작과 마침이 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오직 예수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액자에 이렇게 오직 예수 이렇게 걸려있는 액자들을 보게 되어져요. 액자 속의 글귀가 아니라요, 우리의 삶 가운데 실현되어져야 될 그 삶의 모습이 바로 오직 예수의 삶입니다. 예수로 살고 예수로 죽는 인생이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나도 부활했으니 우리는 오직 예수로 살아갈 사람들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직 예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주시고 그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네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아멘. 이 말씀을 해주십니다. 두루마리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붙이지 말라라는 거예요. 붙이지 말라라고 하는 거는 누구나 읽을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누구나 읽을 수 있도록 하라. 왜? 때가 가까웠다. 어떤 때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때가 가까웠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그때가 가까웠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인봉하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다 읽을 수 있도록 해라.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18절과 19절에 보면 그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를 나오게 되어지는데 18절 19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이 두루마리 내용이 무엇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추측해 보건대 그 두루마리에는 재앙도 담겨져 있고 생명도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뭐예요? 그 두루마리의 말씀을 더하거나 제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게 뭐예요? 너는 그 두루마리의 말씀을 그대로 받고 그대로 그 삶 가운데 적용하고 그 말씀대로 우리에게 살아가라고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더하거나 뺄 수 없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에게 두루마리에 쓴 이 예언의 말씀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말씀이 있어요? 66권의 성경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요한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이 성경에 주신 말씀을 우리는 더하거나 뺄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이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말고 그 말씀을 그대로 받고 순종하여 하나님께 우리의 삶이 드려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오직 예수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가? 오직 예수로 살아간다는 결국 말씀 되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심에 우리는 그 말씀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말씀을 우리 마음대로 했던 사람이 있어. 열왕기상 22장에 보면요, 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연합해서 아람과 전쟁을 하게 되어지는데, 여호사밧 왕이 아합 왕에게 전쟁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한번 들어보자 라고 이렇게 요청을 해요. 그래서 아합 왕이 선지자들을 부릅니다. 무려 400명의 선지자를 부르게 되어지는데 그 400명의 선지자가 다 와서 하는 말이 똑같이 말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과 전쟁을 하십시오. 그러면 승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 미가야란 선지자가 나와서 그것을 이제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400명의 예언이 거짓이라고. 결국 미가야는 옥에 가두고 이제 전쟁에 나가게 되어집니다. 아합 왕은 그 전쟁에서 이제 사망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어떤 권력에 의해서 변화되어지고 어떤 힘에 의해서 변화되어지고 어떤 상황에 대해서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변함이 없어요. 우리의 상황이 변했다고 해서 말씀이 변해요? 아니요. 우리의 상황이 변화되어지는 것이죠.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기를 원합니다. 거기에 어떤 나의 어떤 상황, 나의 어떤 생각, 나의 경험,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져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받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요, 하나님의 말씀은 바뀌지 않습니다. 언제나 동일하신 말씀으로 우리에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때때로는 우리 가운데 불같이 임하게 되어져요. 어떤 때는요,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 가운데 말씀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잘 듣기를 원합니다. 네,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그 우리 상황 속에 정말 딱 맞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들 있잖아요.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상황은 변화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 마음 가운데 정말 한없는 평안을 누릴 때가 있어요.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데 이미 내 안에서는 그 문제가 해결되어졌을 때가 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질 않아. 그렇다면 어떤 힘으로 살아갑니까, 우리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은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듣는 자들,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내게 내 안에서 그 능력을 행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움직이게 되어져 있어요. 말씀을 듣는 자가 어떤 일을 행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해 주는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17절 성경 찾으신 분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오라 하십니다. 오라. 어떤 사람 오라고 해요? 듣는 자도 오고 목마른 자도 오고 원하는 자 다 와서 뭘 받으라고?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예, 우리에게 오라라고 초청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오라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그 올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요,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 오는 거예요. 누가 와요? 목마른 사람이 오는 거예요. 원하는 사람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듣기를 원하지 않고 목마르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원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그렇게 우리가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목마른 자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생명수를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을 향해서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목마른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그 목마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예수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이제는 무엇으로? 오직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오직 예수인 사람은요, 오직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의 기준을 어디다 두냐? 말씀에 두는 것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어떠냐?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에 따라 우리의 삶의 방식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라. 2024년 한 해 동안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오라 부르시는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네, 듣기를 원해서, 목이 말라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그립고 원해서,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생명수를 마음껏 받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오직 예수 오직 말씀으로 그 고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제는 마지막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제 오직 예수 오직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12절에도 말씀하죠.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20절에 진실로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내가 속히 오리라, 속히 오리라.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속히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2000년이 지났어요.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그런데 말씀은 그래요. 말씀은 우리의 첫날이 하나님의 하루 날이 되어지고 천년의 시간이 하나님께는 하루의 날이 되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2000년이 지나면 하나님은 이틀이 지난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임하시는 것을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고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지 않으셨어요.
만약에 그 말씀을 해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도 생각해 보지만, 그러나 그 말씀을 안 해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속히 오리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그것을 믿는 자가, 예수님께서 속히 오리라 말씀하셨으니 그것을 믿는 자는 무엇을 하게 되어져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게 되어져요. 언제 오겠다라고 딱 말씀을 정해주셨으면, 아, 그러면 우리 마음대로 살다가 그때가 됐지만 그때 가가지고 예수님 믿고 그때 가가지고 뭐 조금 믿음 생활하고 이러면 되겠지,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운데 보고 싶어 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 네. 우리의 믿음을 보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속히 오리라 말씀하시면서 언제 올 것이다라고 정확하게 말씀 안 해주셨어요. 왜? 우리에게 그 때를 기다리면서 내가 깨어서 준비해서 기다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날을 기다리길 원합니다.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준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도요, 어떤 작은 일을 우리가 행할 때도요, 준비를 하잖아요. 요리를 할 때도 준비를 하잖아요. 된장찌개를 끓인다 그러면 뭐 준비해요? 된장도 준비하고 호박도 준비하고 두부도 준비하고 뭐 준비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된장찌개 하나도 끓이기 위해서 준비하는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가 준비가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준비해야 되는 인생인 거예요. 오직 예수로 살아가는 삶, 오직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준비된 인생입니다. 그 준비된 인생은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준비된 사람만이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준비되어지지 않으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예수님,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직 이 세상에서 제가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준비되어지길 원합니다. 준비되어지면 예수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게 되어져 있고요. 예수님이 오실 날을 우리가 떳떳하게 맞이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우리가 준비되어진 인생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제 돌아올 한 해 2024년 우리가 더 잘 준비되어지는 시간이길 원합니다. 2024년도 예수님께서 오실지도 몰라요, 여러분. 네. 아니, 그때 딱 온다는 게 아니라 제가 딱 온다 그러면 제가 이단이 돼버리니까 오실지도 모른다고요. 네. 2025년도에 오실지도 몰라요.
근데 언젠가 꼭 오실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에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준비해야 되죠. 예. 근데 준비했는데 오시지 않으셨어. 아유, 하나 준비했는데 오시지 않으셨네? 아이, 그럼 뭘 준비해? 아니요. 또 준비하는 것이죠. 뭘 준비해요? 예배로도 준비하고, 기도로 준비하고, 말씀으로 준비하고, 전도로 준비하고, 우리의 영혼을 준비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에 그때 우리의 고백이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 나를 찾아오셔서 다시 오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고백이 이렇게 드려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내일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내일은 공간적인 어떤 시간적인 것이나 공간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일은 예수님이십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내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할 것입니다. 올해 함께 하셨던 예수님께서 2024년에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내년도에는 더 큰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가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직 예수의 고백으로 살길 원합니다. 그 고백을 가지고 오직 말씀으로 하나님께 함께 나아가고 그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잘 준비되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